팔월 이십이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삼십육 장. 우리 모든 수고 끝나 세상 장막 벗고서 모든 근심 걱정 사라진 후에 주를 뵙고 성도 함께 면류관을 쓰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우리 일 절 이 절 부르신 후에 간주 듣고 삼 절 사 절 우리 찬송 부르겠습니다. 우리 모든 수고 끝나 세상 장막 벗고서 모든 근심 걱정 사라진 후에 주를 뵙고 성도 함께 면류관을 쓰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함께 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가는 길이 외로워도 주님 나를 붙드니 시험 환난 근심 걱정 없으며 주를 믿고 따라가며 그의 뜻을 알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함께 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내가 세상 작별하고 모든 눈물 거둔 후 주의 영광 찬란하게 비칠 때 나를 구속하신 주를 기쁨으로 배우리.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함께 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아름다운 그곳에서 구속받은 성도와 사랑하는 주님 만나 배울 때 주의 영광 노래하며 영원토록 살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함께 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아멘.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스가랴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스가랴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에 그들의 살이 썩으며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을 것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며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이때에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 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또 말과 노사와 낙타와 나귀와 그 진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 미칠 재앙도 그 재앙과 같으리라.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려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는 비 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애굽 사람이나 이방 나라 사람이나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가 받을 벌이 그러하니라.
그날에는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밤도 주님 품에서 단잠을 자게 하시고 새벽을 깨워 믿음의 성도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진 이곳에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아뢰어드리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믿음으로 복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고, 말씀 붙잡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귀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고 그 은혜의 삶을 펼쳐갈 수 있는 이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하는 자의 연약함을 아시오니 십자가의 은혜로 가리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온전히 드러날 수 있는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날마다 우리들의 거하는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가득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의 날, 곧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그날에는 정확히 두 부류로 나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믿는 자에게 그날은 구원의 날이죠. 알 수 없는 고난과 끊임없이 펼쳐지는 이 연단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 잃지 않으려고 인내하고 참고 견딘 자들입니다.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고 극심한 고통과 수많은 아픔으로 점철된 삶이었지만 오직 믿음, 이 믿음을 지키기까지 끝까지 싸우며 지켜낸 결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고난의 과정에서 이 믿는 자를 건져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십니다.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질 기쁨의 날, 매일이 축제가 되는 천국 복음이 실현되는 그날입니다.
반면 믿지 않는 자에게 그날은 심판의 날이죠. 구원은 모든 자에게 열려있는 선물과 같은 것이지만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죄악에서 돌이키지 않았을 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됩니다. 행위대로 보응하시는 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작은 자 한 사람까지도 구원하시기 위해 길이 참아주시고 다시 돌이킬 수 있도록 끝까지 기회를 주시지만 여호와의 날 곧 심판의 날에 이르기까지 구원의 은혜를 붙잡지 않는다면 무서운 심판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사 장의 말씀이 여호와의 날 곧 구원의 날과 심판의 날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관하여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내용은 예루살렘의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되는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은 심판의 날이죠. 예루살렘의 대적들에게 내리는 재앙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미 예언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심판으로 성취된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죠. 그날에 임할 무서운 재앙이 어떻게 성취되고 있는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본문 십이 절입니다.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에 그들의 살이 썩으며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을 것이요. 여러분, 이 첫 구절에서 이미 예루살렘의 재앙의 심상치 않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짐작하게 됩니다. 여호와의 날이 임하자 그들은 자기 발로 서 있기는 하지만 살이 썩고 눈이 썩고 혀가 썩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썩는다는 말을 세 번이나 사용한 것에서 이 재앙이 완전한 진멸임을 의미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눈이 썩으면 앞을 보지 못하고, 혀가 썩으면 말을 하지 못하고, 살이 썩으면 생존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이토록 육체가 썩어 문드러질 정도의 재앙이라는 것은 상상하는 것조차 끔찍한 재앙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같은 재앙이 사람 곧 대적자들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면 진영에 있던 모든 짐승에게도 동일하게 임한다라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가운데 살아 숨쉬는 모든 생명을 끊어버리시겠다라는 준엄한 심판의 의지가 담긴 말씀이죠. 무엇보다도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생명까지 진멸하시겠다라는 이 의지를 밝히신 것은 그곳에 더 이상 어떠한 소망을 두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받아야 할 통로가 차단된 것인데 이는 죽음 곧 사망을 의미합니다. 뿌리가 뽑힌 나무가 당장은 살아있는 듯 보이지만 결국은 죽음이 지배하게 되는 것이죠. 성경은 모든 깨어짐, 곧 관계의 단절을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모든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절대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것을 분명히 선언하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인간 스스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 오셨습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죽음의 문제, 하나님과의 깨어짐의 관계를 해결하시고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그분의 희생과 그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다시 사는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그 십자가의 은혜가 생명의 길을 걷게 하십니다. 주님과 함께 걷는 그 길이 바로 영원한 생명이 있는 곳, 우리 주님이 항상 거하시는 은총의 자리, 곧 하나님이 소망을 주신 거룩한 처소인 줄로 믿습니다. 이 거룩한 처소에서 주님이 베푸시는 놀라운 축복을 날마다 누리시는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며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이때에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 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예루살렘 가운데 재앙이 임하자 큰 혼란으로 요동치게 되고 서로가 서로를 대적으로 알고 큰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자기 목숨을 지키려는 필사의 노력이라는 점을 잘 알겠지만 소용없는 일이죠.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예루살렘을 보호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전쟁은 완전한 승리가 보장이 된 전쟁입니다.
이 전쟁으로 인해 여호와의 집 곳간에 재물이 많이 쌓이는 것을 보십시오. 전쟁에서 전리품을 빼앗기듯 각종 금은보화 그리고 부의 상징인 의복까지 풍성하게 더해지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호와의 날 큰 혼란이 거룩한 땅에 임하게 되었고 그곳을 침략했던 이 대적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완전한 승리로 모든 원수를 다 갚아주신 회복의 은혜로 가득한 그곳에 여러분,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십육 절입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예루살렘을 공격하러 온 이방 민족들 가운데에 남겨진 자, 곧 구원을 얻을 자들이 예루살렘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수 있는 이 믿을 수 없는 광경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 그분의 전능하심을 그들의 눈으로 목도했으니 어찌 돌이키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오직 예배할 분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그들이 깨닫게 된 것이죠. 이것 또한 이미 예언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 포함된 시나리오였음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스가랴 십삼 장에서 그날에 우상의 이름을 끊어버리고 모든 더러운 귀신, 즉 우상의 꺼리가 될 만한 모든 것을 그 땅에서 쓸어버리시겠다라고 주님은 분명히 예언하셨습니다. 그 예언의 말씀이 여호와의 날 성취가 된 것이죠. 세상 가운데 모든 우상이 사라졌으니 만물 가운데 누구만이 진정한 참 신일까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이름만이 인정받게 될 그날 여호와는 당신이 소낙비를 내려 풍요의 하나님이심을 온 세상 가운데 드러내신 구원의 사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풍요의 상징이 바로 초막절이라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초막절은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풍요로 가득했던 이 가나안 땅에 이르기까지 초막에 거주하게 하신 은혜와 광야 가운데에서도 함께 동행하심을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 해 추수를 기념하는 절기이기도 하지요.
그런데 아무도 기억되지 않을 이방민족, 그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손길을 붙든 자만이, 주의 백성으로 선택된 자만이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없는 기쁨으로 왕 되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초막절을 지키게 된 것이죠. 그런데 만일 이 초막절을 지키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팔 절을 보십시오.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는 비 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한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실 것이라. 여러분, 왜 이 여러 민족들 가운데 애굽 족속만을 콕 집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 초막절기에 맞물려 애굽 땅에는 나일강이 범람하는 시기입니다. 이 애굽의 농업은 대부분 이 나일강이 범람하는 시기에 농사를 지었기 때문에 소낙비에 대한 아쉬움이 전혀 없는 것이죠. 그러니 비가 오지 않아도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구원에 대한 은혜와 영혼에 대한 갈급함을 해결하기 위해 초막절을 지켰던 이 이방 나라들과 달리 아쉬울 것이 전혀 없었던 애굽 족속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할 이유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방 나라를 치셨던 것처럼 애굽 족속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임하게 될 것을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죄 가운데 죽어 마땅한 우리를 하나님의 손으로 건져 주셨습니다. 아무런 대가 없이 값없이 주어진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살게 되었죠. 우리의 가정을 살리셨습니다. 우리의 가문을 건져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배하는 것에 어떠한 핑계도 용납될 수 없는 것입니다. 부유해지면 하나님을 예배한다고요? 더 잘 살게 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고요? 더 많은 헌금을 드리겠다고, 더 큰 일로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겠다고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질을 요구하시던가요? 더 번듯하고 잘 사는 것으로 기뻐하실까요? 아니요. 여러분들의 상한 심령, 세상 가운데 지치고 곤비한 마음, 영혼의 상처와 아픔, 슬픔, 근심을 가지고 예배하러 온 우리들의 상한 심령을 우리 주님은 받아주십니다.
바로 갈급한 심령으로, 심령이 가난한 상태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할 때에 성령 충만함을 가득 부어주시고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위로해 주시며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리고 다시 새 일을 펼쳐갈 수 있도록 선한 길을 예비해 주십니다. 이 풍성한 은혜를 받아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이십 절, 이십일 절의 말씀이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도성 곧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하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그날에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말방울은 말목에 매달은 작은 방울로 가장 하찮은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도성 새 예루살렘은 이러한 하찮고 평범한 것까지 거룩함으로 새겨질 것이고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게 회복될 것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스가랴의 마지막 메시지는 결국 하나님의 나라가 승리를 거둘 것이며 이 땅의 모든 자들이 다 함께 주 여호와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고 예배하게 될 것인데, 바로 그 영광스러운 나라를 전능하신 하나님이 반드시 거룩하게 회복하실 것을, 그리고 그 영광스러운 내일을 소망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갈 것을 오늘 말씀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다운 삶을 살 수 있어야 하죠. 날마다 왕 되신 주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 가운데 임하시는 성령님과 함께 그 말씀을 행함으로, 그 말씀을 실천함으로 온전히 거룩함을 세워가시는 주님의 복된 자녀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주님의 거룩한 자녀로 삼아주시고 날마다 성령 하나님으로 인도하사 주께서 예비하신 길을 걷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귀한 마음을 품고 날마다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고난 중에도 시련 중에도 연단 중에도 믿음 잃지 않고 내일에 대한 참된 소망을 품고 주님께로 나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